술 문제로 이제 단주를 결심한 사람들의 가장 큰 어려움은 첫 잔이다. 다행히 첫 잔을 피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있으니 들어보라. 오늘만 마시지 않으면 돼. 내일은 걱정할 필요 없어. 오늘 하루 술을 참으면 돼. 단주하겠다고 결심했잖아. 무슨 일이 있어도 술을 입에 대지 않겠어. 다시는 술을 안 마실 거야. 일단 오늘 하루 술을 마시지 말자. 안 마실 거야. 안 마실 거야. 한 모금이라도 입에 댄다면 결국은 떡이 될 거니까 딴 일을 좀 찾아보자. 지금 딱 한 잔이면 좋을 것 같지? 한 잔에서 그칠 리 없다는 걸 알잖아. 지금 이 유혹을 이겨내야 해. 뿌듯해할 내 모습을 상상해보자. 그동안 쌓아놓은 탑이 이 한 잔으로 순간 모두 무너진다는 것을 알고 있다. 절대 그렇게 내버려 두지 않을 거야. 오늘은 아니다. 이렇게 더 간절하니까 오늘은 아니야. 술 한 잔? 할 수 있지. 그런데 나는 아니야. 나는 술을 조절해서 마실 수 없어. 나는 술에 져. 술에 있어 나의 선택은 없어. 한 잔도 선택에 들어가지 않아. 한 잔하고 눈 떠보면 이미 후회하고 있을 내 모습이 뻔히 보인다. 절대 그 짓을 안 할 거야. 우정, 친구, 사교 모임. 거기에서 술 한 잔? 나하고는 먼 이야기야. 나는 아니야. 나한테 첫 잔은 술독으로 빨려 들어가는 블랙홀이야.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을 통해서 첫 잔을 피할 수 있었고 단주에 승리해 갈 수 있었습니다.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분명할 수 있습니다. 반드시 해낼 수 있습니다. 꼭 그렇게 될 것입니다.